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두산로보틱스입니다. 자, 그동안 주가는 계속해서 계단식의 하락을 이어왔죠. 그리고 최근에 바닥을 좀 잡았고, 어, 지난주 한 금요일부터 좀 뛰기 시작한 주가의 상황입니다. 뭐 거의 매일 십 퍼센트 이상씩 올라주고 있는 현재 상황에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승 흐름 이어갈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향후 목표가 설정부터 물려 계신 분들의 대응 방법, 그리고 신규 진입 관점까지 다양한 투자 전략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 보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팔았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거의 뚜렷한 포지션 이어오면서 스탠스의 변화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반등 흐름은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좀 이끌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개인은 탈출 혹은 손절이 나가고 있는 최근의 모습입니다. 자, 이어서 신용잔고율 보시겠습니다. 일 점 삼일 퍼센트 나오고 있고요. 과거 대비 오히려 내려왔습니다. 뭐 안정적인 수치는 계속 이어집니다. 자, 공매도 보겠습니다. 오 퍼센트 안쪽으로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상당히 낮은, 어, 이제 매매 비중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좋아 보이고요. 여기에 따라서 대차잔고도 뭐 계속해서 횡보하고 있긴 한데 최근에 조금씩 감소하고 있는 분위기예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자, 그래서 공매도는 전혀 우리가 걱정할 게 없는 현재 상황이고요. 이어서 재무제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천이십 년도 매출부터 보겠습니다. 이백, 삼백칠십, 사백오십, 오백삼십까지 올랐고요. 자, 최근에는 거의 약간, 어, 들쭉날쭉하지만 거의 횡보 느낌입니다. 사백육십, 오백, 그리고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또, 어, 상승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다만 영업이익이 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게 막 회사의 엄청난 악자 이런 건 아니고, 아무래도 이제 로봇 업종상 지금 뭐 알앤디라든지 인프라, 그리고 조직 확충 이런 비용적인 부분이 계속해서 발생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적자는 계속 오랜 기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딱히 볼 건 없어요. 최근에 거의 마이너스 사백 대에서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확실히 좀 유의미하게 올라갈 것으로 보여진 건 이십칠 년도부터 상승이 예상이 되고 있고, 어, 흑자 전환은 그 이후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당기순이익도 비슷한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거의 횡보 느낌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분기별로 일단 일 분기까지밖에 안 나와 있긴 한데 뭐 딱히 볼 건 많이 없습니다. 어, 마이너스가 조금 더 깊어졌던 일 분기가 됐는데, 어, 큰 의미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뭐 실적으로 가는 종목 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어, 재료나 이런 테마 그런 것들로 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크게 의미를 둘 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그냥 적자가 지속이 되고 있다 정도, 아까 이유 말씀드렸고요. 자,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 백 중반대였는데 최근에 굉장히 낮았습니다. 한 자릿수까지 내려왔고요. 이제 최근에 한 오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향후도 전망은 괜찮고요. 그래서 부채 뭐 재무 건전성 상당히 좋은 상황입니다. 자, 알오이 보겠습니다. 뭐 딱히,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적이 지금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많이 볼 건 없어요. 계속해서 아, 알오이도 마이너스 비슷한 수치 기록을 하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이피에스도요. 자, 그리고 이제 아쉬운 건 이제 배당을 뭐, 배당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지금 뭐 적자 기업이기 때문에 배당할 여건이 아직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거는 이제 나중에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고요. 자, 지금은 배당이 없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적자로 인한 산출 불가요. 피비알, 피이알 그리고 피비알은 십 점 사사 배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지금은 이제 적정 주가 근처로 왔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 여기서는 이제 저평가 구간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적정 주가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싸지도 비싸지도 않은 제가 받고 있는 주가의 레벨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협동 로봇 시장은 로봇 산업 전체 성장률을 크게 웃도는 속도로 확대가 될 전망입니다. 이런 가운데 두산 로보틱스는 글로벌 사 위를 차지하는 등 손꼽히는 경쟁력을 보유한 기업으로 꼽히고 있는데, 자, 국내 로봇 업체 중에서 유일하게 글로벌 에이에스 네트워크를 확보하고 있고요. 두산그룹의 브랜드, 브랜드 신뢰도라든지 그리고 기계, 전자 분야에서 축적된 다품종 소량 생산 역량이 경쟁 우위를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 같은 시장 성장성에도 불구하고 실적 개선은 당분간 지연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아까 좀 전에 우리가 설명을 드렸죠. 자, 그래서 시장에서는 올해 매출이 전년 대비 소폭 증가에 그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미 지역을 제외한 글로벌 수요 둔화가 영향을 미친 데다가 미국의 관세 정책과 유럽의 경기 침체까지 겹치면서 주요 수요, 주요 수요처의 이런 발주가 좀 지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는 지난 일 분기 연결 기준 매출 오십삼억, 그리고 영업손실 백이십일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오십일 퍼센트 감소, 영업손실은 칠십오 점 팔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자, 협동 로봇 일 위 업체인 유니버설 이 로봇의 매출액도 일 분기 기준 이십 퍼센트나 감소를 하는 등 전반적인 업황 자체가 좋지 않았고요. 고객사 오더 회복은 이 분기에도 본격화되고 있지 않는 데다가 비용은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일 분기도 좀 아쉬운 실적이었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두산 로보틱스는 단순한 로봇팔 제품에서 벗어나 커피 머신 모듈이나 팔레타이징 솔루션 등 고부가가치 솔루션형 제품으로의 포트폴리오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해당 제품군은 기존 로봇팔 대비 두 배에서 세 배 수준의 판매 단가를 형성하고 있어서 중기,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수익성 개선의 핵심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반면 동시에 초기 개발 비용이라든지 맞춤형 고객 대응 인프라 확충 등 부담 요소도 존재하고 있다는 거 참고하셔야 되겠고요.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최근 두산로보틱스는 알앤디와 에이아이 전문 인력 중심으로 이십오 퍼센트 이상 인력을 추가 채용하고 있고요. 상장 자금을 활용한 이 엠앤에이도 적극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파편화된 로봇, 어, 협동 로봇 솔루션 시장에 적시에 솔루션을 공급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 역량, 에스아이 역량 강화가 필요해 보이고, 올 하반기 내 에스아이 기반 엔지니어링 기업 인수 성과가 전망되고 이는 솔루션 중심으로의 사업 변곡점이 될 전망입니다. 자, 최근의 이슈는 이 정도로 정리하겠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그럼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주가가 더 올라왔고 들어가긴 조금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일단은 보유자분들만 좀 대응하신 영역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벌써 또 과매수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유자분, 보유자분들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규 진입은 일단 관망하시라고 반대 의견 드리고요. 자, 그럼 보유자분들 어떻게 대응하시냐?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겠습니다. 자, 현재 팔만 삼천 원 목표가 보고 있습니다. 대략 요 정도 되겠죠.
그래서 팔만 삼천 원까지 끌고 가시되 여러분들 어, 지금부터는 계속해서 좀 익절해 나가셔야 돼요. 어, 제가 봤을 때 지금 한 절반 정도는 익절하시는 게 조금 더 안전하지 않을까. 그래서 나머지 절반 비중은 팔만 삼천 원까지 보시고 어, 이마저도 어, 계속해서 올라갈 때마다 분할로 잘 팔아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절반 익절하고 좀 보자. 이렇게 어, 여러분들께 대응 전략 설명드렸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또 상당히 많은 구간이죠, 여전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하시는가 좀 중요하겠는데, 일단 물타기 전략 보시게 되면 칠만 칠천 원 라인 제가 또 제시를 해드려야 되겠네요. 칠만 칠천 원. 자, 그래서 뭐 좀 심플해요. 뭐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그냥 목표 주가 아까 팔만 삼천 원 있죠? 요 밑으로 가능한 한 최대한 내려주실 수 있는 데까지 내려주시고 그냥 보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여러분들 두 가지 전략으로 좀 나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길게 보시지 못할 분들은 그냥 본전 근처 왔을 때 탈출하시고 종목 교체하시고, 어, 요 종목은 제가 봤을 때는 장기 이상, 초장기로 웬만하면 좀 보는 종목이기 때문에 삼 년, 오 년 이상은 좀 보유하실 수 있는 분들에 한해서 좀 추천을 드릴 만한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유자분들도 음, 좀 애매하게 수익 낼 바에는 그냥, 그냥 본전에서 종목 교체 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장기 이상으로 좀 보유하시라고, 삼 년에서 오 년 이상 보유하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으로 크게 수익을 내려면요. 자, 그렇게 좀 이제 여러분들 투자 기간도 같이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물 타면 안 되는 구간이 있겠죠. 자, 칠만 칠천 원 요 라인입니다. 바로 칠만 칠천 원 밑에 이미 본인 평단이 위치가 되셨다면 굳이 물 탈 필요 없어요. 그냥 비효율 구간이기 때문에 그냥 보유만 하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전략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